Gotta catch 'em all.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흑룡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활을 제가 전에 만든 그 얼음 화살 있잖아요. 그거를 업그레이드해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날리면 이렇게 입자가 생기고 이렇게 불이 붙는데요. 이건 제가 한 게 아니라 게임 박사님이 제 맵에 들어와서 제 도와주신 거예요. 이렇게 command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만드는 법까지. 제가 일단 이게 기억이 약간 안 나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일단 만들어 볼게요. 둘, 셋, 넷 하고 여기 놔두고 요거랑 광석 광 이렇게 하고 redstone 횃불. 자, 이렇게 설치하시고 여기다 이렇게 한 뒤에 자, 여기에 요거 맞나? 아이고, 잘못 적었다. 자, 이렇게 하신 뒤에 여기 반복 항상 사용. 자, 여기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되고요. 제가 편집으로 여기 띄워드리겠습니다. 다음 이것도 반복으로 바꿔주시고 자, 요거 설치입니다. 날씨 맑음으로 하고 자, 다음 요거 체인 항상 사용 맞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다음 요거는 자, 요걸 하시면 됩니다. 체인 항상 사용. 자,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것도 체인 항상 사용으로 하시고, 자, 요거를 따라 적으시면 됩니다. 마지막 체인 항상 사용 요거라면 끝입니다. 자, 하시면 이게 이렇게 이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거기다 블럭까지 부셔가지고 아주 유용하죠. 자, 보시면 이렇게 두 개 다 작동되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두 개 다 작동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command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게임 박사님 채널도 한 번씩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게임 박사님한테 좀 command 배워가지고 이렇게 좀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So when your tears roll down your pillow like a river, I'll be there for you. I'll be there for you. When you're screaming, but they only hear you whisper, I'll be loud for you. If you gotta be there for me, gotta be there for me, there for me too.